안녕하세요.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걸그룹 스테이씨가 데뷔 첫 월드투어 개최를 예고한 가운데 네 개 도시에서 매진 기록을 세웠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육 일 스테이씨의 소속사 하이업 엔터테인먼트는 스테이씨의 첫 번째 월드투어 개최 도시 중 서울과 시애틀, 샌프란시스코, 엘에이 공연이 매진을 기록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소속사는 이 외에도 뉴욕, 시카고, 샌안토니오, 댈러스에서도 공연 매진이 임박하다며 스테이씨의 글로벌 인기가 날로 치솟고 있다 덧붙였습니다. 스테이씨는 이번 월드투어를 통해 다채로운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며 데뷔곡부터 최신곡까지 다양한 매력을 선보일 전망입니다. 한편 스테이씨는 최근 세 번째 미니 앨범 Team Fresh를 발매하고 타이틀곡 버블로 활동 중이며 음방에서 일 위를 수상하는 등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걸그룹 스테이씨의 데뷔 첫 월드투어가 순항 중이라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